신사,
아니, 그래서 개구리 하길래 영어로 교육시켜야 되는데 글 알아듣는 게 좋아.
병인. 자, 얼축 신사, 병인까지는 그게 나와 있고, 내가 시를 뭘로 하니, 하려 하니까, 아, 무술이 눈에 딱 들어오는 거예요. 무술로 하면 그야말로, 이.
개를 좋아해요.
<laughs>
술씨는.
이 술은 또 개잖아.
나도 개를 써야 되나 봐.
예, 요 술토가 이, 이, 이 강아지를 대표하죠.
엄청 좋아하거든요. 내 새끼.
또 하나는 사주에서 식상을, 식상을 우리가 동물로 봐, 동물. 내가 기르는 거 있잖아. 내가 기르는 동물을 식상으로 본다는 거지.
아,
내 걸 걔가 자라도 내가 줘야 되잖아. 내가 걔를 돌봐야 되잖아.
네네네.
걔를 돌봐야 되잖아. 식상을 동물로 본다니까.
내 새끼로 보죠.
어, 그 내 새끼로 본다는 거야. 그래서 이 식상을 또, 또 동물로 본다는 거지.
아, 그럼
그러다가 이 술토가 또 강아지 상이 있잖아.
무술하니까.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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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되죠?
네,
<laughs> 자, 그래서 병인일주 시주에 무술을 넣으니까 그대로 이게 이제 또 술토니까 술은 이게 화, 화를 모아놓은 거잖아. 이게 술토는 또 집단을 대표하죠. 집단.
네,
그러니까 뭐 이런 훈련소, 개 훈련소, 뭐 이 개를 모아놓은 것도 된다는 말이에요. 술이 화의 고니까.
네,
네, 잘 봐요. 그럼 우리가 맨날 이 사주가 우리가 의사, 우리가 의사가 환자를 치유하는 거 봐요. 우리가 의사가 환자를 치유할 때 유금을, 유금을 환자로 본다 그랬죠.
네, 유공 혼자요.
어, 똑같아. 유금을 환자로 보고 축을, 축을 이렇게 우리가 병원으로 본다 그랬잖아.
네, 병원이요.
병원으로 보냐. 그럼 이 사주도 어때요? 내가 목화가 세력을 이루어서 축을 어떻게, 이 축은 이게 음의 고잖아. 아, 그죠? 음의 고니까 이게 환자의, 환자의 집단이잖아.
예,
이, 이, 이게 병원이라는 거지. 되죠? 병원? 병원. 병원이 인성을 차고 있는 병원이라는 거야. 축구라는 거지. 이해됩니까? 그러면 환자들의 집단이라는 거지. 자, 그거 이해되죠? 이해되는데, 주공이 술토가 축술형으로 주공하잖아. 인축 암합으로 주공하잖아. 그러면 이거는 이놈 술에 와서 개가 가서 주공을 하는 거잖아.
네, 개가 왔,
그러면 이거는 이제 그 개들을 모아놓은 거잖아요. 개들 치유하는 거.
네,
어? 개를 치유하고 개를 훈련시키는 거라는 거지. 아니, 우리가 의사도 어때? 환자가 아프면은 주사 놓고 수술해서 어떻게 정상으로 만들잖아.
네,
똑같은 과정이라는 거지.
축이.
개치료, 개치료.
예, 축이. 예, 이해되죠? 그래서 이 강형웅이가 본인이 그, 저, 개 훈련, 개에 대해서 이 공부를 하려고 어떻게 했죠? 아까, 어, 호주도 가고, 일본도 가고, 또 노르웨이도 가고 그랬다 그랬잖아.
뭐 노르웨이도 가고, 일본도 가고, 호주도 가고. 예.
봐봐, 이게, 이 축이 어디에 있어? 연주에 있잖아, 연주.
네, 연주에 있어요.
연주에 있고, 여기서 개는 문호에 있잖아.
네, 문호에.
그럼 문 밖을 나간다는 사람이 축술행위라는 건 내가 먼 곳에 가서 그런 걸 내가 배우겠다는 거지. 치유하는 방법 그런 거 배우는 상이라는 거지. 이 주공은 화토가, 화와 조토가 세력을 이루어서 이 축을 잡는 거라는 거지. 연간의 신금은 축에서 올라온 거잖아. 신사자 병신합으로 잡고 있죠. 그지? 아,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아주 괜찮다라고. 음. 또 아까 말했듯이 좀 전에 그랬잖아. 병은, 이거 이 사주가 원래 어때? 병인일주에 이렇게 사화를 볼 때 어때요?
네요.
이게 달질입니까? 달질 아닙니까?
다혈질이요.
그 얼굴도, 얼굴도 그렇게 생겼잖아.
예, 아주 그냥.
개, 개 보면 확 이렇게, 개를, 개를 잡아먹을 때 확 얼굴 생겼잖아.
내, 어, 내가 너를 이기고, 이기겠다.
어,
아니, 정말 개하고 치고받고 싸우겠더라.
그래, 막, 그만큼 막, 그만큼 막, <laughs> 그 병인일주에 사화잖아.
어, 막 쫓아다녀요. 뜯어요. 네.
근데 그, 우리 조금 전에 배웠잖아. 신금이 있으면은, 병신합을 하면 내가 그걸 억누른다 그랬잖아.
네, 화를.
그 화의 그, 그 성질을 누른다 그랬잖아. 아까, 아까 엄청 강조했잖아.
네, 맞아요.
병화가 신금을 보면은 그 화에 막 성질 내는 거, 막 싸우고 그런 것을 억누른다 그랬잖아.
빨리빨리 눌러요.
다혈질을 누른다 그랬잖아.
네, 다혈질도 눌러요.
그 이 신금이 사주를 살렸다니까. 그 병화 이 화, 왕한 화기를 신금이 딱 잡아줬다는 거야. 그래서 이 사주가 그렇게 커진 거야.
네.
그래서 나부되지 않고 딱딱이. 만약에 가지고 신금이 없다 그러면은 아, 성질 잘 내지 막. 사람 쭉 패고 뭐 하고 막 뭐.
근데 교수님, 그 인사천하고.
축술행이 있기 때문에. 그럼 요, 여기서 인사천은 또 다른 표현으로 이, 요 인성이, 인성 인사천을 하잖아. 그러면 요 인성, 내 인성 권력을 또 쓴다는 거지, 돼. 천은 또 막, 인사천이 꼭 나쁜 건 아니고, 물론 나쁜 것도 나쁜 게 많지. 좋은 점은 인성이 인사천을 하잖아. 그럼 인성의 권력을 발용한다는 게, 권력을 발용한다는 게 돼. <laughs>
쟤는요, 인사청?
네.
근데 그 주공에서 축술형 주공은 있잖아요. 어떻게
이게 핵심 주공이라는 게, 이게 토, 토는, 토는 토로서 제압해야 된다는 거야.
네.
딴 게 제압이 안, 토는 토로서만 제압해야 돼. 그래서 이 축술행 중에 여기 핵심이라는 거지.
맞아.
네.
저기 수리 주공 주공
그래서 이 사주가 인사천이 있다는 거는 이게 나중에 내 체가 천을 당하잖아. 나중에 건강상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우리 많다는 거야. 인사천은 막 차로 보면 이게 가속도를 나타내고 그런 거. 이 자체면은 뭐 흉, 흉사할 수 있는 거야, 이 사주가. 흉한 일이 생긴다는 거야. 그 내 체가 천을 당하기 때문에 흉한 일이.
교통사고가 생길 수 있다.
아니면은 오히려 개한테 내가 물려 죽구나. 개한테 물려서 막 팔에, 팔에 끊기 나가거나 그런 일이 있다는 거야. 이 사주가 이게 흉한 사주가 있다는 거야, 확실하게. 음.
근데
이 의향은 요게 요걸 잡는 거예요. 그야말로 축은 병원이나 되죠? 그리 딱, 딱 맞아 들어이죠, 이게, 이게. 딱 해서. 음. 여기서 주공 의향은 축구생의 주공이라는 거예요. 강아지 관련 직업, 요거는 이제 아까 말했듯이 강아지 관련 직업은 술토가 강아, 무술이 강아지, 술은 개, 그 개, 그지? 또 그랬죠. 또 술토는 개를 모아놓은 곳, 그지? 요거는 인성이 차고 있는 축이라는 것은 개를 훈련시키는 곳, 개를 치유하는 곳이 되죠. 월축은. 인성이 축을 차고 앉았기 때문에. 그걸 내가 양기가 이걸 치유하는 거죠. 축훈련을 한다는 것은. 자, 그래서 이제 이때, 이때 이제 강형욱이 기묘대운에, 잘 봐요. 이 기묘대운, 이때 이제 열일곱 살 때, 이 바로 고등학교 졸업하고 아마 군대 갔다 왔나? 동시에 여기서 뭐 아까 일본도 가고 호주도 가고 노르웨이 가서 막 개 훈련, 뭐 이 훈련 배우러 다닌 거예요. 그럼 그, 그게 이해됩니까? 할 때. 왜 기묘대운에 왜 훈련하러 다녔습니까? 할 때. 봐. 병화할 때 기토는 나의 상관이잖아. 상관은 기술을 나타내죠. 상관이 인성을 차고 앉는 거야. 요 인성. 우리가, 우리가 직업상품 신에서 강의할 때, 뭐 전기기술자, 토목기술자 할 때 상관과 인성이 차고 앉을 때 그런 기술을 발휘한다 그랬잖아. 예? 예? 예, 여기서 상관은 이 기토가 올라온 것이 되죠. 요 상관이 묘 인성을, 이 묘술합을 하는 거야. 묘술합을. 그러면 나는 요 묘는 인성이고 회사잖아.
네,
이 기토는 축에서 올라온 기라는 거지. 그럼 내가 어떻게, 나, 나의 식신이잖아. 식신이 묘 인성하고 합했다는 거 어떻게?
학교로 갔다.
뭐 학교로 뭐 개훈련 그런데 가르치는데 훈련시키는데 어디 그런데 가네.
학교, 일본 학교 갔다.
그럼 왜, 왜 멀리 갑니까? 할 때, 왜 멀리 갑니까? 할 때.
분명히 좋아요.
그게 축은 기라는 거지.
연에서 올라온 그 기라는 거지. 이 묘는 연에서 내려온 그 묘라는 거야. 시주는 문호잖아. 아, 문호에서 합한 거잖아. 내가 밖을 먼 곳에 나간다는 거지. 그지? 그래서 묘대운에 막 밖에 많이 나갔다. 또 하나 재밌어요. 기묘대운은 사유축의 역마는 뭡니까? 사유축의 역마 해묘미야. 이 묘가 또 역마도 돼, 역마. 역마니까 내가 인생이 역마야. 먼 곳, 멀, 멀, 멀리 가서 내가 개훈련 하러 간다는 거지. 어, 딱 사주대로 그대로 살죠. 그래서 막 이 대운에 막 외국을 나, 나다녔다. 자, 이제 그렇게 해서 운기를 보면 되고. 그 다음에 강형욱 결혼 시기 한번 봅시다. 결혼 운기, 이게, 이게 조금, 자, 결혼 운기. 결혼 운기가 스물아홉 살 결혼했다. 이게 무인대운. 계사년에 결혼했답니다. 자, 그거 결혼 운기 잡아내봐요. 자, 이, 이, 이거 이해되면 완전 고수. 이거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이, 여자를 찾으면 누가 여자입니까? 자, 여자를 한번 찾아봐, 여자.
신금,
자, 여자가 누가 여자일까요? 라고 물으면은,
신금이요.
신사,
이 신금은 나하고 합했지만 나, 인사, 나하고 헤어지는 상이잖아.
네, 인사형으로.
이거 짧게 만나는 상이잖아. 그래서 이거는 그냥 내, 그냥 내 처로 하긴 좀 그래. 축. 축이 재고잖아. 그러니까 축이 재고죠? 이게 내 여자라는 거야. 이 여자는 인성을 차고 있는 여자자야. 그럼 내가 결혼 증명 도장 찍는 여자라는 거야. 내가 인축 합을 했잖아. 예? 그럼 이, 이 축을 내 처로 봐야 된다는 거지. 자, 그럼 무인대운에 어때? 자, 무인대운에. 무인대운에는 바로 인축 합을 하잖아. 그럼 내 궁에, 내 처궁에, 인성을 차고 있는 처궁에 이, 이 여자가 들어오는 상이잖아. 그럼 이 대운에 결혼하는 게 눈에 보이죠?
네.
근데 운기가 왜 계사년입니까? 왜 계년에 왜 운기입니까? 또, 사축 또,
쭉 하고 들어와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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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자, 개가 오면 축이 연기되는 거 이런 거 알잖아. 아니, 개는 축이 연기잖아. 우리 간지 연기할 때, 아니, 개는 축이 연기라 그랬잖아요. 예? <laughs> 개는 축이 연기야. 축이 오면 개가 움직이, 개가 오면 축이 움직인다 그랬잖아. 예? 축 안에 이렇게 계신기가 있다 그랬잖아. 계신기. 계신기. 이 개는 약한 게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요 축은 계라는 거야. 이 말하면 축이하고 계가 축이라는 거지. 이해돼요? 어? 그죠? 그러면 이 여자가 딱 나타나면 나하고 바로 무기합하는 것도 되죠?
네, 무기합하세요.
어, 그 요 백문은 내가 갔잖아. 그지? 갔잖아. 자, 이거 잘, 이거. 자, 다시 한번, 이거 잘 이해해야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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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 자, 이거, 자, 이거 수준 있어. 이거, 자, 다시 한번 더요. 원국에서 여자를 찾으니까 요 신금은 허투대고, 허투대고, 요거는 다른 남자, 다른 남자 아닙니까?
다른 남자,
다른 남자가 차고 있는 여자라는 거지. 내 여자 아니라는 거야, 이거.
다른 남자의 신상은.
어, 그지? 내 여자 아니라는 거야. 근데 축은, 축은 인성이 차고 있는 축은 인축 암합을 했잖아. 그지? 암합을 했기 때문에, 물론 중간에 나중에 이게 방해를 해요. 나중에 이것도 인사청을 했다는 것은 나중에 이혼정보가 있어, 이 사주도. 어, 분명히 이혼정보 있습니다. 내년에 을사년이잖아.
네.
내년에도 이혼 소지 잘못하면 이혼할 수 있어, 이 사주가. 가운데서 인사청을 해버리잖아. 이 사주는 다른 남자잖아, 다른 남자가. 예.
데리고 가요.
어, 데려가서 사이죠. 그래서 이제 무인, 무인대운에 왜 결혼했냐 했을 때, 바로 인축합을 하잖아. 그지? 그럼 내 이 성이 궁에 들어오는 상이라는. 그럼 이 대운에 결혼한다. 그런데 왜 계사년에 했냐 이거야, 은기가. 걔는 축이라는 거야. 걔가 오면 축이 연기라는 거야. 움직이가 다 인축합을 할 거란 말이야. 걔는 축이 연기. 왜? 간지 연기. 걔는 축이 연기. 이게, 이게, 이게.